최근 영국에서는 손흥민이 희귀병을 이겨냈다는 뉴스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프로축구 선수들이 결코 스스로 극복하지 못하는 것으로 알려진 불면증을 극복했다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영국에서는 축구 선수의 불면증은 수면제 중독으로 이어지는 불치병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불면증을 수면제로 이겨내려고 하고 결국은 약물 중독으로 은퇴와 폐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에는 손흥민의 절친으로 알려진 델리알리가 수면제 중독과 재활원 입소를 전격 공개하면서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축구 선수들에게 불면증이 심각해지면 결국은 수면제를 복용하는 것은 거의 일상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한번 수면제를 복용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약물에 의존하게 됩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스스로 자신을 이겨나가는 선수는 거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 손흥민이 자신이 불면증을 겪었고 스스로 극복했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영국에서는 손흥민이 최고 선수가 되기 위해 불면증을 이겨내려고 노력했다라고 밝힌 고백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손흥민은 경기를 마치고 불면증에 시달리는 일이 많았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불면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집을 옮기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새로 이사한 집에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필요했고 스스로 몸을 회복할 수 있도록 수영장과 체육관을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불면증을 극복하기 위해 경기 이후에는 회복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노력했다고 공개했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제2의 전성기로 불릴 정도로 리그 25경기에 나서 14골 8도움을 기록할 정도로 놀라운 기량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근 10년 동안 리그에서 변함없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슈퍼스타 손흥민의 불면증 극복 고백은 큰 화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손흥민의 고백에 영국 매체들이 손흥민이 희귀병을 앓고 있었다, 치료하기 어려운 병을 스스로 이겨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 영국에서 축구선수들의 불면증은 심각한 희귀병이고 고치기 어려운 불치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축구선수들의 수면제 중독은 상당히 많은 선수들이 일상적이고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축구선수 전문 심리치료사인 게리 블룸은 BBC와의 인터뷰에서 많은 축구클럽들이 선수들의 수면제 중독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있다고 공개했습니다. 블룸은 축구선수들은 거친 경기 이후에 불안한 신체 리듬과 부진한 경기력에 대한 부담 등으로 수년 동안 일상적으로 수면제에 의존하고 있다라고 공개했습니다. 불면증을 이길 수 있는 선수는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대부분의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경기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여러 종류의 카페인 각성제를 복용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밤에는 쉽게 잠을 들 수가 없기 때문에 쉽게 수면제를 처방받고 있기 때문에 악순환은 계속되는 상황이라고 공개했습니다. 특히 경기 일정이 어두워진 밤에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경기 다음 밤에는 선수들이 잠을 쉽게 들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단 회복이 필요한 운동선수들이기 때문에 수면제를 복용하면서 수면을 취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영국의 수면 전문가 제임스 윌슨은 수면제는 건강한 수면에 도움이 되지 않고 회복에도 좋지 않지만 축구 선수들은 쉽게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클럽에서 심리상담과 의료를 책임지고 있는 전담 의료진들은 선수들에게 더 나은 의료 지원을 제공해야 할 책임이 클럽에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은퇴 선수들과 축구 전문가들은 선수들인 개인적으로 불면증 치료와 수면제 중독을 절대 해결할 수 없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영국 최초의 수면제 중독 관련 심리치료로 많은 구단과 선수들을 치료하고 있는 블룸은 선수 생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최근에는 은퇴 선수들이 자신의 수면제 중독 사실을 공개하면서 대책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수비수 라이언 크레스웰은 수면제 중독으로 그라운드를 떠났다고 스스로 밝혔습니다. 은퇴한 커클랜드는 자신이 10년 동안 수면제 중독에 빠졌던 사실을 공개하면서 현재도 나의 아내는 수시로 나에게 약물 검사를 한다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커클랜드가 이 사실을 공개하고 클럽들에게 선수를 보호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높인 계기는 축구 천재 델리알리의 충격적인 고백 때문입니다. 에버턴의 미드필더 델리알리가 수면제 중독으로 6주 동안 재활원에 스스로 입소했다고 밝힌 것입니다. 델리는 데뷔와 동시에 엄청난 유망주로 손꼽히면서 해리케인과 함께 쌍두마차로 잉글랜드 팬들의 큰 관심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델리는 잉글랜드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킬 정도로 놀라운 실력과 기록을 보여주면서 큰 기대를 받았습니다. 델리는 22세 이하 기준 리그 역대 도움 4위의 기록을 가지고 있는데 22세에 26개의 도움을 기록한 적이 있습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역대 최연소 6위의 기록입니다. 당시 포체티노 감독은 세계 최고의 21세 축구선수로 극찬했습니다. 델리 알리는 지난 7월에 충격적인 사연을 공개적으로 고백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델리는 유튜브 인터뷰에서 게리 네빌과 대화를 하면서 지난 4월 정신건강 문제로 재활원에 들어간 상황을 털어놓았습니다. 재활원은 중독과 트라우마, 정신적인 문제를 치료하는 곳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자신에게 트라우마라는 정신적인 문제가 심각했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고 결국 수면제 중독 치료를 위해 재활원에 갔다고 공개한 것입니다. 특히 그 유명한 무리뉴 감독의 선수들 질책 영상이 공개되면서 델리는 게으른 선수로 완전히 낙인되어 버렸고 많은 사람들의 비난에 힘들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깊은 곳에 뿌리박힌 트라우마가 무리뉴 감독 시절에 약물 중독 환자로 완전히 전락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힘든 시간을 손흥민과 함께하면서 큰 위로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델리는 토트넘에 있을 때의 진정한 친구는 손흥민, 케인, 다이어 이 세 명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세 명이 진심을 담아서 항상 따끔한 조언과 격려를 해주었다고 고마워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에게도 자신의 트라우마를 이야기할 수는 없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손흥민은 델리의 인터뷰 직후에 너의 용기 있는 고백이 많은 사람들을 도울 것이다. 너가 너무 자랑스럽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이후 손흥민은 언론 인터뷰를 통해 내가 영국에 처음 왔을 때 델리의 도움을 많이 받았다. 어린 나이인데도 나에게 많은 조언과 도움을 주었다. 내가 갚을 수 있도록 지금도 항상 내 옆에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나는 델리가 언제 어디서든 필요로 한다면 분명히 항상 그 옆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과 델리가 함께 있는 모습은 항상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델리 알리의 충격적인 불면증과 수면제 중독 고백은 손흥민과 크게 비교가 됩니다. 손흥민은 독일과 영국으로 이어지는 선수 생활에서 누구보다 외롭고 힘든 차별을 경험해왔습니다. 손흥민의 고백으로 이미 잘 알려진 사실이지만 독일에서 영국으로 건너왔을 때만 해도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손흥민을 케어하기 위해 혼자 독일로 온 아버지 손웅정 코치와 함께 든든한 한 끼를 제대로 먹지 못하는 시간이 많았다고 합니다. 당시에 대해 손흥민은 한국에서는 내 이름이 유명해졌지만 아버지와 나는 상당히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었다. 클럽에서 주는 식사만으로는 부족했고 아버지는 더 힘든 생활을 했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심리적, 육체적인 고통을 스스로 극복해왔습니다. 특히 토트넘의 주장으로 놀라운 리더십으로 전 세계의 대한민국의 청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손흥민의 스토리는 자라나는 청소년들에게 롤모델이 될 정도입니다. 최근 토트넘의 벤 데이비스가 손흥민은 우리 자녀의 대부이다라고 자랑할 만합니다. 벤 데이비스는 ESPN과의 인터뷰에서 소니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 중 한 명이다. 손흥민은 내 아들의 대부라고 자랑했습니다. 손흥민에게 아들의 대부 역할을 맡길 정도로 자랑스러운 친구라는 것입니다. 영국 매체의 손흥민 희귀병 보도에는 많은 전문가들의 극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박과 음주, 약물 중독은 현대인들이 결코 쉽게 극복할 수 없는 심각한 질병인데 손흥민의 사례는 우리 모두에게 큰 도전과 모범이 되고 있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순간의 유혹을 이겨내고 묵묵히 항상 당당한 길을 걸어가는 손흥민이 자랑스럽습니다.